유하 여러분들 성하오. 오늘 성시훈의 롤챔스 성챔스는요, 실버를 우물로 배달하면 승리하는 챌린저 오 인 배달 조합 vs 실버 다섯 명입니다. 자, 밸런스는요, 실버가 안 밀고 그냥 버틸 수 있어요. 그리고 챌린저가 그냥 배달이고 뭐고 압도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버는 넥서스 밀어야 승리고요, 챌린저는 우물로 배달해야만 승리입니다. 챌린저는 넥서스 밀고 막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무조건 우물로 배달해야 승리예요. 두 번째, 당연히 챌린저 실버니까 챌린저가 유리할 거예요. 그래서 실버 다섯 명이 초반에 미드로 모여서 챌린저 팀 미드 이 차 포탑까지 깨고 무려 선수운을 제공하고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그럼 배달 기준은요, 우물에서 레이저를 맞고 죽어야 해요. 삼십 분 안에 게임이 못 끝나면 무승부로 할게요. 삼십 분 안에 실버는 넥서스를 밀어야 승리고, 삼십 분 안에 챌린저는 우물로 배달을 해야만 승리입니다. 여러분들 수훈이 다섯 명 전부 다 완성이 됐고요. 다리스, 다리우스는 지금 집어간 상황. 자, 양팀 모두 합의하에 게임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오, 파이크 앞점멸? 그리고 스턴 연계 파이크. 근데 속박 점멸 피하고, 어, 근데 파이크 잡아내고. 근데 더 봐야 돼요. 왜냐면은 잡히면은 뭐가 손해거든요? 잡히면은. 아, 잡았어요. 이러면은, 어, 근데 실버 연기 진짜 레전드네요. 뭐 할때 일 대일 교환 나쁘지 않죠? 어? 아니 실버 뭐죠? 와, 갑보의 판단력. 미드 세 명에서 민다. 우리 정글 먹자. 먹었어요. 사 대 사 구도입니다. 챌린저분들의 라인을 뭐 먹, 뭐, 오! 그래! 그래? 야쏘고! 자, 버렸든? 아, 이거는 약간 뇌절됐네요. 블리츠? 포식자. 포식자? 백년 언약. 성챔스의 노예 직원.
땡겨!
와, 레전드! 와! 메라신 강민인데요? 와, 이거 이렇게 끝내? 그래, 피했고. 신발, 어, 신발 키고, 자, 돌리고 돌리기? 점멸 피하면서 무빙! 아, 하지만 그랩이 있어요! 다리우스! 잡아냅니다! 어, 근데 실버분들 연기가 너무 좋은데? 좀 환상적이죠? 자, 이거는 일단, 일단 궁으로 끌고 그 다음 봐야 돼요. 어, 뭐야? 와, 이거 성공을 안 썼구나!
느리게 기절시키고 수은 풀자마자 수은 쓰고 보고 궁. 이건 다리님이 기절 당한 다음에 다시 상대가 궁 썼을 때 수은 쳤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네. 그쵸? 잡아냈고. 오! 와! 야스오가 장막을 썼는데 블츠가 앞점에 이로 띄우고 도세 맞아주고 베인은 유효하게 장막을 피해가면서 딜에서 잡아냅니다. 자, 욕먹는 상황 아무도 모르죠. 자, 욕 먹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끌고 숨 풀었지만 잡아냈죠. 여러분 뭐가 됐든 중요한 건 체분들은 넥서스로 전진할 수 없어요. 어? 다리우스가 오거든요? 이거 조심해야죠. 점멸밖에 없는 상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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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점멸을 피하고 선고. 뭐야 뭐야 뭐야. 와, 이건 피지컬 레전드다. 이거는 베인이 좀만 더 잘 컸으면 다 잡았을 수 있는 그런 각인데요? 어? 어? 놀려요? 이거 놀리네요? 어? 오! 와! 와, 대참! <laughs> 대참사! 어, 근데 베인은 어, 베인이 딜한다고? 이거 딜해요? 이거 딜합니까? 어, 딜해요? 어, 대참사! 네, 여러분 방금은 약간 브론즈빙이었어요. 솔직히. 이거 혹시 챌린지인 척하는 실버 올카냐고? <laughs> 아니 그냥 걸어, 걸어서 위로 가네. <laughs> 자, 숨어있다가 낚시 시작. 이거는 한타 열자. 한타 열자인데 물어나 잘 걸어갔어요, 여러분들. 이러면 그랩이 어! 몰가가 끌렸어요! 어, 근데 갓보 반응! 갓보의 반응이! 이러면 자연스럽게 한타가 실버의 승리가 되죠? 자, 이러면 어, 이거 조심해야 돼요? 조심하긴 해야 돼요, 이거. 한타로 어! 어! 그래! 배달! 발차기! 그리고 아, 근데 이게 우물이 아니어서 아, 근데 이건 와, 정말 잡아냈어요, 여러분들. 잡아냈어요. 와, 여러분들 어, 그래도 다행입니다. 이거 연계 조금만 더 이쁘게 됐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 자, 여러분 사실상 체분들은 버티게 들어갔고 실버분들은 천천히. 뭐야? 이기면 신이 스킨 소리 나도신다 무슨 발생한 이라고? 나 그런 거 안 했는데.
어? 공, 파이크 공짜 스킨이? 챌린저의 사기, 그리고 실버의 도발, 공짜 스킨이라고? 야, 이거는 레전드인데? 아니 근데 왜 사기를 치지 백년 언약씨가? 백년 언약씨가 여러분 성챔스 이백 회 중에 한 육십 회, 칠십 회 가까이 출연해주셨거든요? 그 성체 직원인데 유튜브가 볼 줄 아네. 어우, 좀 불안한데? 지금 가퍼가 지금 운영을 잘하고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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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근데 아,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근데 이거 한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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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타 한타 봐? 한타 봐? 다리우스. 와, 근데 한타도 이겼네요? 자, 안쪽으로 왔을 때 배달을 해야죠. 와, 근데 실버 잘한다 이거. 일부러 넥서스 안 때려주면서 급하게 안 하고 되게 천천히 해주면서 어. 한 이쯤 왔을 때 이선에서 배달 되거든요 여러분들. 잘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현재 십이 분 남은 상황. 자, 내션 남자게 먹는데 성공합니다. 다리님 수은 팔았네요? 이거 뭔 자신감이야? 이러면 다리님 수 노리면은 이거 어 라고 말하려고 했지만 십이 통에 있었죠 여러분들. 너무 놓치셨죠? 놓쳤을까 제가 말해드렸습니다. 장난친 거죠, 장난. <laughs> 역시 실통형 시훈님. <laughs> 와, 야, 사용에다가 바론, 바론까지 먹고 오네. 이건 질 수가 없는데? 땡겨! 그래. 자, 일단 그래. 근데 모르가나 너무 좋았어요. 자, 모르가나 반응 좋았고 이러면, 아, 이러면은 야스 삼 인궁! 어! 어! 배달! 여기서 배달 안 했으면 게임이 끝나는 상황이었는데 챌린저 왕에서 배달을 하면서 게임이 이렇게 끝이 나겠습니다. 챌린저! 저는 여기서 여기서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모르가나가 블랙 쉴드 걸고 브리츠가 죽는 순간, 그리고 여기서 야스오의 매드운비 같은 삼 인궁. 근데 챌린저의 집중력 뭐야? 바로 네 명 다 야 다리우스 노려 해서 궁으로 차내고 리신이 바로 이그 선고. 그리고 완벽하게 여러분들 뭐죠? 기준 우물에 배달이 됐을 때. 자, 여러분들 결국 챌린저의 승리로 끝이 나겠습니다. 지제 고생해주신 챌린저분들과 실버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디모님의 명님, 라들라님, 하이수연님, 영영원님, 백령원님, 멸종노리님, 컵둥이님, 레크님, 동동모님, 노주파이크님. 와, 오늘 레전드 찍어주신 챌린저분들을 위해서 이건 제가 언약씨 진짜 레전드 였습니다. 고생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레전드 찍어주셔서 진짜 고맙고 우리 직원 살짝 복붙 한 다음에 나올 때마다 레전드 찍어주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살짝 복붙? 바로 그냥 똑같이 복붙?
바로 복붙. 어? 아, 아, 언약씨 실수. 엔씨. 아, 어, 아, 언약씨 실수. 잘못 봤네. 아, 언약씨 실수. 아, 잘못 봤네. 아. 아, 이게. 아, 나 엄마가 불러서. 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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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것도 복, 복붙? 이, 이, 이것도 복, 복, 복붙? 이것도 복붙?
런.
<laughs> 오늘 성시훈 서비스 여기까지. 쓰리, 투, 원, Cheers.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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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